이제는 일본인들이 불쌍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사상 최초 골판지 침대, 사상 최초 무관중 올림픽, 사상 최대 적자 올림픽, 사상 최대 폭염 올림픽 등등 일본은 전무후무한 역사적인 올림픽 기록을 계속해서 갱신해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일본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어디가 끝일까요? 사실 도쿄올림픽 개최가 결정되고 7월 중순을 개막 날짜로 정하면서 일본인들 역시 많은 반대 의견을 냈었다고 합니다. 한국처럼 일본 역시 7월 중순은 1년 중에 폭염이 가장 심한 기간인데 왜 굳이 하계 올림픽을 폭염이 쏟아지는 한여름에 개최하는지에 대한 불만이었죠. 그 당시 일본 정부의 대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도쿄의 여름은 온난하고 화창하며 선수들이 경기하기에 가장 적합한 기후를 가지고 있다였습니다. 전염병이야 예상하지 못했으니 어쩔 수 없었다지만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개막 날짜를 한여름으로 정한 일본의 결정에 당시 수많은 외신들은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일본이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니 그런가 보다 했었죠. 하지만 도쿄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올림픽 사상 최대 폭염이 도쿄에 내려질 것으로 예상되자 수많은 외신들은 전염병의 폭염 그리고 태풍까지 역사상 도쿄올림픽만큼 최악의 축제는 생겨날 수 없을 것이라며 비난의 기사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CNN은 이를 특집 기사로 다루며 선수들에게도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다며 일본 정부의 결정을 우회적으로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도쿄의 경우 평균 기온이 35도를 웃돌고 있고 심할 경우 40도가 넘는 경우도 생겨나고 있답니다. 게다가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온도뿐만 아니라 습도도 높다 보니 마라톤이나 기타 실내 운동의 경우 선수 생명에 지장이 갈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여담이지만 선수들 사이에서 이러다 골판지 침대가 찢어지는 거 아니냐 하는 우스갯소리가 나오는 이유에 일본의 고온 다습한 날씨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실제 일본에서는 최근 여름 점점 심해지는 고온 현상으로 인한 무더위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체력을 소비해야 하는 올림픽 경기를 7월 중순으로 잡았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전 세계로부터 더더욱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아타미 지역에서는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 발생으로 인명사고까지 발생하고 있으니 지구 역사상 최초의 재난올림픽으로 불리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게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결국 세계인의 축제이자 경제 부흥의 장이 되어야 할 올림픽이 오히려 일본의 민낯을 드러내는 장으로 바뀌어버리자 일본인들은 이럴 거면 한국에게 올림픽을 양보할 거리라는 후회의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2020년에 열릴 올림픽 개최지 선정에 한국 역시 출사표를 던졌었습니다.
부산광역시가 대회 로고까지 준비하는 등 올림픽 개최를 위한 만발의 준비를 마쳤었지만 2018 평창올림픽 개최가 확정되면서 곧바로 유치 시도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한 나라에서 동계올림픽과 하계올림픽을 동시에 개최하게 되면 개최국 입장에서도 경제적인 부담이 될 수 있고 다른 나라들 시선에서도 좋지 않기 때문에 관례적으로 신청을 하지 않는 것이 추세였기 때문이었죠. 이에 부산은 4년 뒤인 2024년 올림픽 개최를 노렸지만 2020년 하계올림픽이 바로 옆 나라인 일본에서 개최되기로 결정되면서 또다시 계획을 연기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인들은 마치 자신들 때문에 한국이 하계올림픽 개최지 후보에서 떨어진 것처럼 신나하며 감히 한국이 일본을 제치고 하계올림픽을 개최하려고 하다니 분수를 모른다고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전염병과 생각보다 너무나도 심각한 일본 정부의 무능력으로 인해 어렵게 따낸 올림픽이 재앙올림픽으로 불리게 되자 과거에 했던 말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이제 와서 차라리 한국에게 올림픽을 양보하는 게 좋았겠다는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도쿄올림픽과 관련된 뉴스를 보면서 한국을 포함해 터키, 이탈리아, 카타르, 스페인 등 여러 나라는 너무나도 행복해하고 있다 합니다. 이 모든 국가들이 일본과 함께 2020 하계올림픽 유치를 신청한 나라들이기 때문이죠. 일본 때문에 사상 최초로 올림픽 유치에 떨어진 걸 환영하고 있으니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미쳐버릴 것 같긴 한데요. 폭염, 홍수, 전염병 등 최악이 되어가고 있는 지금의 올림픽 상황을 보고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한국이 이번 올림픽을 개최했다면 적어도 일본이 이 지경이 되지는 않았을 거야. 어쩌면 한국은 이 시국에도 성공적으로 올림픽을 개최했을지도 모르지. 과연 한국이라고 지금과 같은 위기 상황에 성공적인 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었을까? 그래도 어느 나라가 개최했다 하더라도 일본보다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지 않았을 거야. 올림픽 유치에 눈이 멀어 도쿄의 여름은 온난하고 경기에 가장 적합한 기후라고 거짓말한 것이 들킬 때가 다가왔습니다. 도쿄가 올림픽에 출사표를 던진 것 자체가 잘못이야. 게다가 이런 거짓말까지 하면서 출마했다니 정말 세계적으로 훌륭한 사기극이야. 짧은 시간에 쇼핑과 산책만으로도 땀이 흘러 미칠 것 같은데 이런 날씨에 올림픽을 개최하다니 정말 미친 것 같다. 이건 더운 게 문제가 아니라 선수들의 안전마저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야.
한국인들은 멍청한 아베에게 감사 편지라도 써야 합니다. 만약 부산이 이번 올림픽을 개최했다면 한국의 경제는 순식간에 파탄났을 거니까요. 물론 지금 일본이 그 폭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무관중 경기가 사람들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이 날씨에 야외 경기를 관람하다가 수많은 관객들이 열사병으로 쓰러지고 매일 뉴스에 보도될 뻔한 걸 막았습니다. 한국도 올림픽 유치라는 세계적인 이벤트에서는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일본은 유치연설 과정에서 아베 총리가 도쿄의 8월은 스포츠에 적합한 기후라고 말했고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내 귀를 의심했다. 유치를 위해서라면 거짓말도 당당하게 하는 사람들이다. 그 거짓말로 인해 지금 벌을 받고 있는 것 같네요. 거짓말은 아베 씨가 했는데 왜 그 피해는 국민들이 모두 감수해야 할까요? 이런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게 처음으로 후회됩니다. 이번 올림픽은 IOC와 일본 정부의 돈놀이일 뿐이다. 도쿄의 여름 날씨는 연평균 기온을 검색만 해봐도 바로 알 수 있는데 IOC는 이를 무시하고 도쿄를 개최지로 정해버렸다. 과연 일본은 얼마나 많은 돈을 로비한 것일까? 전염병 확산도 모자라 이제는 올림픽 기간 중에 열사병으로 선수가 쓰러졌다는 소식까지 세계에 알려지게 되겠다. 수많은 외국인들이 도쿄올림픽을 재난올림픽이라며 비난하고 있는데 그 어떤 반론도 제시할 수가 없다. 2020 하계올림픽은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 무조건 양보하는 게 맞았다. 일본은 동계올림픽으로 또 한 번 적자만 기록했고 이미 충분히 올림픽을 개최한 나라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소수의 욕심이 결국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고 있다. 원래 전염병이 아니라 폭염이 문제시던 올림픽입니다. 일사병으로 쓰러지는 선수의 수가 감염자 수보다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을 대표해서 저라도 전 세계에 사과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네요. 이번 올림픽은 일본의 욕심이 불러낸 재앙에 불과하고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선수 여러분, 제발 부탁입니다. 도쿄올림픽에 참가하는 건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실내 경기는 바이러스 때문에, 실외 경기는 폭염으로 인해 선수 생명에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전염병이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린 거야. 만약 전염병 없이 정상적으로 올림픽이 개최되었다면 도쿄의 폭염에 적응 못하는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열사병으로 쓰러지고야 말았을 거니까. 이상으로 도쿄에 내려진 폭염주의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